이때 아빠가 엄마한테 프로포즈해서 결혼했거든.
응.
그래서 같이 결혼을 해서 이게 두 줄이면 엄마 뱃속에 아, 이쁜 아기가 왔어요 이런 뜻이래.
응.
은빈이가 이렇게 뱃속에 엄청 조그맣게 점으로 있는 거야.
응.
그래가지고 은빈이 심장 소리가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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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리는 거 있지.
응. 이거는 뭐야?
이건 아기 집이고 이 안에 아기가 이렇게 조그맣게 있어.
이거는?
응. 이거는 엄마 배.
이거는? 응.
응. 이것 봐. 이것 봐.
응.
이것 봐.
뭐만 있었어, 애기 때는?
아기 때는 그냥 요렇게 동그라미였어. 세포였어. 근데 점점 은빈이가 한 달, 두 달 돼서 머리도 생기고 몸도 생겼네. 짜잔! 여기 살짝 손이 생겼네.
응.
보여?
응.
응. 어때 보여? 엄마 뱃속에서 편안하게 누워있는 것 같지 않아?
맞아.
우와, 이렇게 머리도 생기고 이게 손가락이야. 손가락 5개 보여?
응.
이게 얼굴이야. 여기 눈이고 이게 입이야.
네?
은비 뱃속에 있을 때도 이렇게 사진으로 다 보고 있었어. 의사 선생님이 다 보여줬거든. 여기 봐봐. 엄마 배 튀어나왔어, 안 나왔어?
응.
여기 뱃속에 <gasps> 바그비 머리가 이렇게 커진 거야.
응.
엄청 많이 컸지?
응.
엄마 배 튀어나온 것 봐. 이게 바그비 얼굴이었어.
이걸.
눈 감고 있네?
응.
코, 입. 어머, 똑같아. 배가 엄청 많이 나왔어. 엄청 많이 나왔어.
엄마, 그래서 좀 거리두가 없었다?
엄마 뒤뚱뒤뚱 걸어서 아빠가 많이 도와줬어.
걸으기가 힘들었다.
엄마 거르기가 힘들어서 어우 무거워, 어우 무거워. 신발도 막 신기 힘들어갖고 어이구 어이구 이랬어.
그래가지고 또 양말을.
양말도 신기 힘들어서 어이구 어이구 이래서 아빠가 도와줬어.
그래서.
그래서 은빈이가 뱃속에서 잘 자라고 있구나 하고 엄마 아빠가 좋아했어. 엄청 많이 나온 거야.
응.
그래서 엄마가 병원에 딱 갔더니 짜잔, 우리 이쁜 은빈이가 태어났어.
여기 왜 엄마가 이렇게 불룩 나와 있어?
아, 이거 병원 옷 입어서 그래.
은빈이.
이거 누구야?
은빈이.
병원에서 엄마가 열심히 힘주고 아빠가 열심히 도와줘가지고 이렇게 이쁜 우리 은빈이가 엄마 뱃속에서 나온 거야. 열심히 쭈쭈도 먹였다. 아빠 더 주세요 한다. 우유, 우유 더 주세요. 이렇게 이때는 할머니 집에 있을 텐데 에 졸려 졸려 하고 우는 거야.
그런데?
졸려 이래서 엄마가 이때도 엄마랑 잘 놀다가 갑자기 이 기저귀 갈아줘 나 똥 쌌죠 이랬어.
그런데?
그래서 엄마 기저귀 갈아줬지.
그런데?
너무 귀엽지?
응.
발 크기야. 발 대봐. 지금 얼마나 컸나 보자. 아, 이렇게 <laughs> 많이 컸네. <laughs> 종이를 튀어나오네. 여기 똑똑 열어볼까요?
응. 또고.
짠!
아기가 들어있어요.
이거는?
아기는 어떻게 생겨요? 얼굴이랑 손이랑 발이 생긴 거야.
코는?
코도. 사진을 의사 선생님 찍어줘서 어? 여자아이네요 하고 알려줬어요. 맨 처음에 생길 땐 몰라요. 신기하죠?
생길 때는 왜 몰라요?
그거는 엄마 뱃속에서 9달을 지낸 뒤에 세상에 나와요. 정확한 날짜는 엄마도 몰라요. 아기는 왜 울까요? 여기 나오네. 아기가 트림을 하고 싶었나 봐요. 아기들은 말을 못해서 무슨 말이든 말 대신 울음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에이, 배고파요. 앙앙 울고 있네요. 기저귀 갈아줘요. 에이 울고 있네요. 아기가 자라면 무엇이 될까요?
네?
사랑스러운 두 아이가 자라면 훌륭한 의사와 요리사가 될 거예요.
왜?
바그비는 나중에 커서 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
이러던데.
의사 선생님 되고 싶어요?